산치를 니로우한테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부스터 마무리 경험치 올라가고요. 자, 레벨 이십오. 남 또가스 마무리. 남 또가스 마무리. 오케이. 쭉쭉 올라가는구만. 자, 오른쪽 가면 싸웁니다. 질퍽이도 이기고, 남 질뻑이도 이기고, 남 나이트헤드를 간 게 버리고요. 그때 오천 개 아직 못 받았어? 음, 리얼 개빡쳐. 자, 불꽃판치. 자, 그 다음 불꽃판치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위로 올라갑니다. 오른쪽 갑니다. 자, 올라가서 오른쪽 간 다음에 말 겁니다. 자, 여기도 공중날기. 자, 칠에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갑니다. 위로, 왼쪽으로. 자, 위로, 왼쪽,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다음 관장 풀관장인데 랜덤펀치랑 불꽃펀치 있기 때문에 그냥 싸웁시다. 자, 불꽃펀치와 남 랜덤펀치가 있기 때문에, 자, 올라간 다음에 얘는 포켓몬 한 마리 나시 랜덤펀치. 자, 레벨 육십일. 자, 오른쪽 가서, 자, 두코드 랜덤펀치 경험치. 남 톤토코드 마무리 경험치. 자, 올, 어, 솜솜코드 마무리 경험치. 자, 올라가서 싸웁시다. 자, 파라스 십만 볼트. 남 아라리 마무리. 그 다음 파라세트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올라갑시다. 자, 싸웁니다. 자, 모카 얘도 불꽃펀치 한 방에 안 떠. 마무리 경험치. 자, 솜솜코는 랜덤펀치 한 방이 안 뜨네요. 자, 그 다음에 우추보트 불꽃펀치 한 방에 안 뜨네. 불꽃펀치. 자, 죽습니다. 자, 랜턴이 나온 다음에 부활초로 살려줍니다. 나 임나가리게 맞고 죽고 마무리합니다. 다음 마지막 한 마리 아르코 랜덤펀치. 쾌청이기 때문에 불꽃펀치 마무리를, 아, 콘치 히데케초카 아하 마무리 경험 졸랍니다. 갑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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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기를 버려버렸다. 소개 때리기. 이렇게 배워 배워. 투샤님 열두 시 전까지 재패 가능하신가요? 열두 시 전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십삼 분 남았는데. 위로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갑니다. 자, 왼쪽 밑으로 다음 관 독관장. 자, 얘는 또도가스가 십만 볼트 경험치. 독관장은 리얼 사이클 체스인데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자, 마가 마무리하고 내려간 다음에 밑으로 오른쪽. 여기 원래 사이클 체스 쓰면 좋은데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여기서 한 마리만 잡자. 레, 레벨, 레벨 육십이만 찍자. 레벨, 레벨 육십이만 육십이만 찍자. 질퍽이 육십이 됐다. 자, 내려가서 올라간 다음에 위로 오른쪽. 자, 올라가서 칠 한번 합시다. 아, 사이클 체스를 배울까? 번개 쓸까? 그냥 번개 쓰자. 자, 내려간 다음에 자, 다섯 마리 싸웁니다. 간다. 자, 크롭의 번개. 자, 경험치. 남 또도가스도 번개. 아, 이거 그것 때문에, 싫은 소리 때문에. 자, 오물폭탄. 자, 에레브가 번개. 자, 그 다음 또도가스 한 번 더 번개. 버티. 자, 번개. 자, 다음 펜두라. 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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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원래 불꽃펀치 쓰면 되는데. 자, 불꽃펀치. 자, 다음 마지막 도나리. 자, 불꽃펀치. 자, 그 다음 불꽃펀치. 자, 다음 콘치 꺼낸 다음에 길게 줄까 살려서 마지막 마무리를 십만 볼트 마무리합니다. 경험 졸랍니다. 자, 볼까요? 자, 레벨 몇이요?
자, 레벨 삼십사요. 자, 다음 확산치. 잠깐만, 지금 평균 레벨 몇이야? 평균 레벨 찍은 것 같은데? 육십이 더하기 사십일, 삼십일, 삼십, 삼십, 아마 다시 육십이, 사십일, 삼십일, 삼십, 삼십사, 이십오, 삼십칠 점 일이네. <clears throat> 자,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다음 관장 밥인가? 갈색시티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삼십칠 점 일. 자, 올라가서 여기서 잠만보. 자, 포켓기요. 자, 다음에 여기서 포켓피리 불고요. 자, 잠만보 십만 볼트. 자, 십만 볼트 마무리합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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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밑으로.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싸웁니다. 독침붕. 자, 그 다음 독침붕. 자, 그 다음 독침붕 마무리. 자, 그 다음 올라갑시다. 여기서 은빛 날개 얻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얘는 랜덤펀치 한번 쓰면 되고요. 자, 싸웁시다. 자, 웅이 다섯 마리 꺼냅니다. 딱구리 랜덤펀치 한방. 다음 뿔카노 랜덤펀치 한방. 다음. 자, 롱스톤 랜덤펀치 한방. 다음. 자, 투구푸스랑 나머지 암나이트, 암스타 얘는 그냥 십 볼트로 끝내면 됩니다. 다 원판만 네, 끝내고요. 자, 가자. 내려갑니다. 자, 다음에 배지 두 개 남았습니다. 이제. 자, 내려갑니다. 위로 밑으로 위로 올라 내려간 다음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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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자, 배지 두 개 남았습니다. 다음 관장은 불탈 관장. 자, 왼쪽으로 밑으로. 이거 그냥 학살지 빼자 이제. 자, 왼쪽 내려갑니다. 도망치다. 자, 이제 에레브 봉인 풀리고 그냥 혼자 키웁니다. 이제 도망치다. 자, 왼쪽 밑으로 오른쪽 위로. 자, 오른쪽 간 다음에 싸웁니다. 왜 쉽게 깨냐? 쉽지. 에레, 포켓몬이 에레브에다가, 잠깐만, 이거 칠한번 해야겠는데? 포켓몬이 에레브에다가 미션이 없는데 당연히 난이도가 아무리 어려워봤자 깨져 그냥. 자, 마리 한방. 자, 나 오른쪽으로 다음 도망치다. 그린이 렙 백일걸? 그런가요? 자, 마그카르고. 자, 에도 십만 볼트. 다음 마그마. 자, 십만 볼트. 오케이. 자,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다음 나인테일도 십만 볼트. 여러분들 불대문자는 빛나는 일이, 불대문자는 빛나는 일이, 불대문자는 빛나는 일이 있습니다. 자, 불대문자 비, <clears throat> 빛나는 일이 있습니다. 불대문자는 빛나는 일이 있습니다. 마무리. 자, 레벨 육십사. 자, 그 다음 진원색 배지. 그 다음에 공중날기. 자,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아, 잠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저장저장. 자, 싸웁니다, 여러분들. 자, 피션투 렙 팔십오. 아닌데 팔십오인데? 자, 마비 마무리. 남 코뿌리는 랜덤펀치. 와, 안 죽는 거 봐. 죽어라 그냥. 자, 랜턴. 다음에 부활초 아홉 개. 부활초 딱 맞추겠네. 자, 레, 다음에 랜덤펀치. 자, 후딘.
후디는 번개 써야 돼. 후디는 리얼로 번개, 후디는 리얼로 번개 써야 돼. 리얼, 리, 리얼, 리얼. 자, 부활초. 그냥 이기자. 아, 심한 멀트 씁니다. 아, 죽겠네요. 잠깐만요. 모래두지. 자, 부활초 한번 씁니다. 그 다음에 심한 멀트 마무리. 자, 경험치. 나시는 불꽃반치 쓰고. 잠깐만, 이거 한번 버티겠지? 못 버티네요. 아, 죽습니다. 예. 자, 오늘 애들 많이 죽네요. 부활초 한번 쓴 다음에, 그 다음에 길게 주고 한번 사용해서 살리고, 그 다음에 불꽃펀치 마무리. 자, 다음. 자, 윈디. 자, 얘는 십만 볼트. <laughs> 자, 부활초. 에레브가, 아, 이거 레벨이 구십오가 나와. 레벨이 구십오가 나와. 번, 번개. 마비. 오케이, 됐어. 일단 잠깐만요. 번개면 됐어요. 자, 힘의 뿌리로 살린 다음에 버티고. 와, 에이치피 절반 다는 거 봐. 신속 다 빼놔야겠다. 자, 둘. 자, 셋. 다음 몸이 감전돼서 움직일 수 없었다. 그 다음에 번개. 그 다음에 십만 볼트. 와, 말이 돼? 말이 돼? 자, 부활초로 에레브 살립니다. 에레브. 이거는 무조건 마비가 걸려야 돼. 오케이, 몸이 저리고. 자, 십만 볼트, 십만 볼트. 난 마무리. 자, 마지막 한 마리인가? 갸라도스. 얘는 번개 한 방이죠. 네, 경험치. 갑시다, 여러분들. 자, 이제 교체 없습니다. 마지막 배치 따고 나면 교체 없습니다. 됐어, 이제. 자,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이거 이 버전 이천사천왕 있어요? 바로 은빛산 아니야? 바로 은빛산이야. 공중날기, 산호시티. 자, 왼쪽, 위로, 밑으로. 자, 여기 도망치다. 자, 끝내버립시다, 빨리. 아, 이거 열두 시 안에 깨겠는데? 자, 여기도 랜드펀치. 아, 레벨 육십오네, 근데. 자, 십만 볼트 경험치 레벨 육십육. 아, 레벨 육십오네. 이거 분명히 레드 렙 백 넘는데. 렙 백 분명히 넘을 텐데. 아, 올라가서. 자, 코리갑. 자, 경험치. 자, 칠 한번 합니다. 그 다음에 부활초를 사러 갑니다. 이제 공중날기.
에투샤 십팔 넘.
아, 우리 초재기님 슈발기 감사합니다. 슈발. 자, 여기 할머니. 자, 그 다음 나머지 돈을 다 부활초로 올빵을 합니다. 올빵을 부활초로. 그 다음에 힘의 뿌리를 사고 가자. 밑으로 밑으로. 자, 공중날기. 다음 은빛살. 자, 레벨 사를 어떻게 올리지? 레벨 칠십 정도는 찍어놔야 될 것 같은데, 양심적으로 그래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자, 레, 레벨 칠십까지는 찍어놔야겠죠, 그쵸? 레벨 칠십까지는. 네, 칠십까지 빨리 찍어놓읍시다. 자, 코리갑 경험치. 자, 그 다음 대구리 경험치. 다음 에버라스 경험치. 다음 다음 다음. 자, 코리갑 경험치. 다음 다음 다음. 롱스톤 경험치. 다음 다음 다음. 대구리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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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마무리. 자, 레벨 육십칠, 레벨 삼 남았네. 오, 킬가루도 누가 디자인했어요? 왜, 왜 갑자기? 자, 레벨 삼 남았습니다. 자, 대구리. 자, 다음 코리갑.
자, 올라가서 칠 한번 합니다. 날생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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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스튜디오 십만 볼트 경험치. 실 달라고 삼백 개 충전해놨더니, 아, 우리 류진우님 감사합니다. 마무리. 다음, 다음, 다음. 개구리 왜 저렇게 생김? 어, 내 와꾸가 이렇게 생긴 거나 약간 비슷합니다. 이쁜 룩이야 빨리 보고 싶당. 자, 다음, 다음. 자, 코리갑. 자, 다음 레벨 육십팔. 자, 이제 코리가 이제 한 방 뜨지? 와, 한 방에 안 뜨네. 자, 다음 마무리 경험치. 다음, 다음. 자, 포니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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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코리갑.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자, 포니타 마무리. 다음. 루기아 잡으러 가나요? 뭐 할 것도 없는데 뭐 잡죠 뭐. 자, 오십오 분이네요. 열한 시. 자, 두두 경험치. 자, 다음. 근데 제 미션 다섯 개 왜 없어졌어요? 제가 쓰고 싶을 때 쓰고 둔 건데 미리 말해야 돼. 포니타. 자, 얘는 번개. 자, 칠한마 하자. 올라 칠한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자, 위로. 자, 스튜디오 경험치. 자, 레벨 칠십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날생마 경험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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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포니타도 마무리 경험치. 자, 다음 날생마도 레벨 육십구까지 올라오고. 오케이, 일 남았다 이제. 자, 레벨 일 남았습니다 이제. 자, 레벨 칠십까지만 올리겠습니다. 자, 경험치. 아, 모아두라 말했어? 미안하다. 자, 올라가서. 근데 원래 모아두는 게 원래 원칙적으로 안 돼. 불꽃펀치를 위로. 자, 나 움직입니다. 자, 대구리. 자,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아, 불꽃펀치 올리면 안 돼. 랜덤펀치. 랜덤펀치 경험치 가자. 다음 랜덤펀치 다음 경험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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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스톤 마무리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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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라스 마무리 다음 다음 마무리 다음 경험치 다음 마무리 경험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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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라스 다음 다음 다음. 자, 롱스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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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다음. 전자포 배우면 안 돼요? 왜? 전자포 별로 안 번개 훨씬 좋아. 자, 포니타 이기고. 나는 전자포를 안 배운 지 삼 년 된 것 같아. 삼 년 동안 전자포 한 번도 안 배운 것 같아. 자, 이제 싸우면 되나 이제? 끝났나 이제? 오케이. 자, 갑시다. 자, 이제 갑시다. 나 스프레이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 스프레이를 안 샀네. 그만치다. 아, 스프레이 없으면 여기 돌파하기 존나 빡친데. 잠깐만요. 그만치다. 잠깐만요. 아, 스프레이 사놔야겠다. 자, 올라간 다음에 사러 왔다. 골드 돈이 없네. 금속 코트 사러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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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맹도 팔고 이거 팔고. 오케이. 자, 사러 왔다. 자, 골드 스프레이. 자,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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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다음에 가방. 그다음에 골드 스프레이. 재탕재탕. 금구스 팔아. 응, 늦었어. 응. 응, 이미 했어. 응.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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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올라간 다음 위로 위로. 자, 싸웁시다. 열두 시 안에 깨겠는데? 자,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요, 번개 마, 마비 걸려라. 번, 번개 마, 마비 번. 야, 이건 끝났다. 네, 이건 끝났어. 내가 볼 때 이건 끝났습니다. 네. 야, 이, 이짓, 이짓, 이짓 계속하면 이깁니다. 오케이. 이짓 계속하면 이겨요. 네. 회복약 개꿀이죠. 회복약 뺐죠, 여러분들. 네. 개꿀이라 볼 수 있죠. 여기서 이 친구가 마비가 걸려준다면 그러면 한 번 더 회복약을 쓸 겁니다. 회복약 두 개를 빼버리고요, 벌써. 회복약 두 개 빼버리고요. 자, 불꽃펀치 몸, 몸절이고, 불꽃펀치 몸, 몸절이, 아, 끝났네. 오케이. 잠만 뭐 얘가 문제야. 얘가, 얘가 특방 괴물이라서 얘가 제, 얘는 뭐, 몸이 저 이십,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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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오케이, 됐어, 됐어. 불꽃펀치. 와, 데미지 봐. 데미지 실화야? 오케이. 자, 십칠만 볼트. 자, 십만 볼트. 오케이. 자, 십만 볼트. 자, 회복약 다 빼놨기 때문에 맘의 통치를 안 쓰네요. 근데 한 개 남았는데 맘의 통치 안 쓰네. 자, 이상의 꽃한테는 불꽃펀치 말이 되냐? 자, 번개펀치로 몸이 저려야 돼. 자, 몸이 저려야 돼. 몸이 저려야 돼. 몸이 저려야 됩니다. 오케이. 자, 이거 열, 열두 시 안에 깰 때, 자, 이, 이 분 남았다. 불꽃펀치. 자, 이 분 남았다. 렙 백이네. 이거 여기가 렙 백이네. 근데 에레브가 남은 게 마지막 신의 한 수다. 에레브 누가 뽑은 거지? 에레브가 남은 게 마지막 신의 한 수입니다. 자, 얘도 마무리 불꽃펀치, 불꽃펀치. 자, 불꽃펀치. 자, 불꽃펀치. 여러분들 손캠 보여드릴까요, 님들아? 님들아, 말, 말 나온 김에 손캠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손, 손캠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이건가? 여기다. 자, 포켓몬 골드 버전 제가 손캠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오버워치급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로드가 뭐냐면 Alt, F, L, Enter가 로드거든요, 여러분들. 버튼 네 개를 동시에 누르는 거예요. 세이브는 Alt, F, S, Enter예요. 저장 저장이에요. Alt, F, S, Enter, Alt, F, S 밑에 엔터가 저장 저장이에요. 저장 저장. 이거를 영 점 일 초 안에 해야 돼요. 저장 저장. 이렇게 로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로, 로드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꽃 펀치 한번 쓰고 다시 불꽃 펀치 한번 쓰고 몸, 몸이 저릴 때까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이게 손캠이. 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랜턴 꺼낸 다음에 여기서 부활초를 한번 사용한 다음에, 자, 와, 빛을 모았어? 죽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합니다. 경험 졸라 합니다. <laughs> 전문직. 그러니까 사용할 때 탭이랑 Z키를 계속 누르고 있잖아. 탭이랑 Z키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눌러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랜덤, 이게 느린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정리해드릴게요. 포켓몬이 바뀌었다. 먼저 번개를 건다. 그럼 번개에다가 멈춰놓고 저장을 한다. 에?
Alt F 센터 저장을 한다. 그 다음에 탭을 누르고 번개를 사용하는데 버틴다. 번개 빛나다 로드한다. 이렇게 해서 바, 반복입니다. 무한 마비 걸릴 때까지, 마비 걸릴 때까지, 마비 걸릴 때까지, 아 마비 걸릴 때까지, 마비 걸릴 때까지, 아 오케이, 마비 걸릴 때까지. 아우, 마비가 안 걸려요 여러분들. 마비가 안 걸려요 님들아. 마비가 안 걸리네. 어, 이거 한 방에 뜨네. 와, 한 방에 안, 한 방에 뜨네. 오케이. 자, 이제 랜덤 펀치. 아니다, 그냥 십만 원 씁니다. 앙, 지금 그냥 죽어라. 어쨌든 돈으로 깨면 된다 그냥. 예. 아니, 돈으로 깨면 됩니다 이제. 네. 자, 여러분, 한번 제가 갱제 방송, 걔가 갱제 집에 놀러 갔을 때 갱제가 게임하는 거 본 적 있어요. 그 롤 챌린저 아이디 네 개 가지고 있는 미친놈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갱제 게임하는 거 보고 와, 얘는 진짜 미쳤다 이랬거든. 근데 갱제도 저 제 방에 와서 제가 방송할 때 게임하는 거 보고 미쳤다고. 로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음. Alt F L Enter. 자, 번개, 아, 십만 볼트 끝났다. 여러분들 마지막 포켓몬 잡습니다. 자, 마지막 포켓몬까지 니로가 부활초로 살리고 죽은 다음에 꺼내서 마지막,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Alt 에프 포 눌러야 돼요. 이렇게 되면 Alt 에프 포를 누른 다음에 노, 노래가 꺼졌네. 슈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켜야 돼.
투시아야 마닉스 히우랑님이 할 말 있대.
헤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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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둘 다 미친놈.
자, 마, 마, 마무리합시다. 이제 끝냅시다 이제. 네. 자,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열두 시 이 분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살려서 자, 마무리해서 끝냅니다. 자, 레드까지 끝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아 잠깐만, 여기서 아니 잠깐만, 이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전설의 포켓몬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님들아. 네, 전설의 포켓몬 자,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오랜만에 전설의 포켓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러고 공연하게 한번 사용한 다음에 먼저
투시아야 마닉스 히우랑님이 할 말 있대.
어?
추천 좀요.
무슨 추천이요?
투시아야 마닉스 율마님이 할 말 있대.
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응 지읒.
자, 여기서 자 올라간다. 그 다음에 여기서 실버 스프레이를 삽니다. 자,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자, 왼쪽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자, 가방. 그 다음에 자, 실버 스프레이 밑으로. 자, 밑으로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자, 랜덤 펀치 다음 나와. 뭐 하는 거 다 깬 거 아님? 네, 전설의 포켓몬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자, 내려간 다음에 자, 왼쪽으로. 그 다음에 별가사리 경험치. 그 다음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아, 바다베리가 없나 내가? 바다베리가 없나? 바다베리 배우, 배울 만한 애가 없나? 아, 랜턴 배웁니다. 개꿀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소용돌이. 자, 밑으로. 오케이. 자, 정확히 시작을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요 님들아. 정확히 시작을 가방에서 자, 골든 스프레이 한번 사용한 다음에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요. 여기서 시작한 이거 아직 이거 내가 손 이거 감각 안, 안 잃었겠지 아직? 아직 아직 감각 살아있겠지 아직? 파트가 없냐나? 어, 뭐지? 잠깐만, 감각 잃었는데 잠깐만요. 자, 내려가서 뭐야, 여기서 원래 파트가 돼야 되는데?
어? 뭐지? 파워타기 돼야 되는데? 어? 뭐지? 뭐지? 잠깐만. 한 다음에, 아, 잠깐만요. 한 다음에 내려가서 어, 파타기. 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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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잠깐만, 이거 감 잃은 듯, 여러분들. 이거 너무 오랜만에 감 잃은 듯. 아, 잠깐만, 이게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왜 깜빡을 안 해, 이 새끼야! 오케이, 깜빡! 깜빡 키고 들어와. 잠깐만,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냐? 아, 플래시. 잠깐만. 내가 어디서 헤매고 있는 거지, 지금? 플, 플래시. 여기서 이렇게. 아, 맞네. 아, 다 왔는데, 슈발. 하하하! 하하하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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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디야? 잠깐만.
You shout it loud,
형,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you say I'm talking loud, not saying much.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야? 왜 여기 와 있냐?
But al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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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리얼 인정. 이제, 이제 진짜 이제 갈 듯. 이제, 이제 진짜 갈 듯. 이제 진짜 갈 듯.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이제 외웠어. 아, 이제, 이제 외웠어. 다시, 다시, 다시 외웠다. 아, 오케이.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다, 다시 가볼게. 다시 가볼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간 다음에 손이 이렇게, 아, 기억, 기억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오케이, 이렇게 내려가서, 오케이, 파워타기. 오케이, 맞아. 이거야. 나 여기서 한 칸씩 움직이면 이거야. 아, 맞아요. 아. 랜덤 펀치 십만 볼트 마무리 경험치. 나갈 때는 아까 하나 사놓은 동굴라출로프 개꿀이죠. 자, 그 다음에 인주시티. 자, 위로. 자, 위로. 자, 위로. 자, 오른쪽으로. 자, 위로. 자, 위로. 자, 가방. 그 다음에 실버 스프레이. 가자. 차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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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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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로 왔니? 자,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스프레이 한번 더 쓰고요. 자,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툭, 툭. 와, 여기 근데 감 많이 죽었다. 나 원래 옛날에 잘했는데 감이 많이 죽었네. 자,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자, 밑으로, 위로. 자, 칠백조. 와우, 십만 볼트 경험치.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여러분들. 레지 안 잡아.